에녹의 매력, Active King of Singer 이 이후 팬들과 브랜드의 폭발적인 반응. 최근 대중문화계에서는 한 남성이 뜨거운 화제를 몰고 있다. 에녹, 에노치. 그의 무대는 단순히 음악을 들려주는 것을 넘어 관객의 마음속 깊은 감정을 끌어내며 보는 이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했다. 에녹의 목소리는 단순한 소리가 아니라 삶의 이야기와 열정이 묻어나는 한편의 서사시 같았다. 대회가 끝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지만 그의 이름은 이미 대중매체와 소셜미디어 곳곳에서 뜨겁게 회자되고 있다. 사람들은 그를 두고 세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라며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팬들은 그의 독보적인 무대를 회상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새로운 전설의 탄생을 기념하듯 에녹의 여정을 응원하고 있다. 특히 그의 공연은 단순한 시각적 청각적 즐거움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심사위원들은 그의 노래에서 삶의 진솔함과 예술적 감각을 발견하며 무대를 넘어 관객과 진정으로 연결된 예술가라고 극찬했다. 팬들은 그의 음악을 들으며 일상 속 위로와 용기를 얻는다고 말하며 에녹을 그저 가수가 아닌 동시대의 상징으로 받아들이고 있다. 이렇듯 에녹의 매력은 단순한 노래 실력을 뛰어넘어 보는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자리 잡는 특별한 힘을 지녔다. 이제 그의 다음 행보에 대중들의 관심은 더 뜨거워지고 있으며 그의 이름은 대중문화의 중심에서 빛을 발하고 있다. 에녹이 Active King of Singer 이에서 보여준 무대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기술에 그치지 않았다. 그는 음악을 통해 이야기를 전하고 듣는 이의 마음 깊은 곳에 다가가는 특별한 능력을 발휘했다. 예선 라운드에서 선보였던 자작곡 브로큰 윙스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힘을 가졌다. 상처받고 쓰러진 이들에게 다시 일어서라는 희망을 건네는 이 곡은 에녹의 진심 어린 목소리를 통해 관객들의 마음을 강하게 울렸다. 노래가 끝나자 공연장은 침묵과 눈물로 가득 찼고 그 순간 그의 음악은 더 이상 개인의 것이 아닌 모두의 이야기가 되었다. 이어지는 결승 무대에서 그는 자신의 열정과 불굴의 의지를 담은 곡 라이징 플레임으로 다시 한번 무대를 뜨겁게 달구었다. 이 곡은 불길처럼 타오르는 그의 에너지와 예술적 비전을 그대로 표현해냈다. 에녹이 무대를 가득 채우는 동안 관객들은 그의 음악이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삶을 이야기하는 하나의 작품이라는 사실을 깨달았다. 심사위원들마저 그는 단순한 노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라는 극찬을 아끼지 않으며 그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다. 그의 음악은 노래 그 이상의 메시지로 사람들의 가슴에 스며들었다. 에녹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 사랑과 위로, 그리고 다시 일어설 용기를 전하는 예술의 장이었다. 그가 전달한 메시지는 오래도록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불타오를 것이다. 에녹이 Active King of Singer 이 우승자로 등극한 후 그의 팬덤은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커지고 있다.
소셜미디어는 그의 이름으로 가득 차 있으며 샵 이엔오씨에이치에프에프이씨티라는 해시태그는 매일 새로운 기록을 세우며 대중의 관심을 증명하고 있다. 그의 팬들은 단순히 그의 음악을 좋아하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 보여준 열정과 진정성에 깊은 감명을 받고 있다. 특히 팬들은 에녹의 인간적인 매력에 푹 빠져 있다. 노래를 통해 전달되는 따뜻함과 진솔한 이야기는 그의 공연을 단순한 음악 그 이상으로 승화시켰다. 한 팬은 에녹은 내 삶의 위로와 영감이에요. 그의 목소리에는 다른 누구도 흉내 낼 수 없는 깊이가 있어요. 라고 말하며 그의 영향력을 강조했다. 그의 팬미팅은 전례 없는 인기를 자랑했다. 예매가 시작되자마자 단 십 분 만에 전석 매진이라는 기록을 세웠고 표를 구하지 못한 팬들은 아쉬움 속에서도 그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며 열띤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 일부 팬들은 자리를 확보하기 위해 밤새 줄을 서는 열정을 보여주며 그가 단순한 가수가 아닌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증명했다. 이처럼 에녹의 팬덤은 그의 음악과 인격, 그리고 그가 전달하는 긍정적인 에너지에 의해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다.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특별한 존재로 대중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고 있다. 에녹의 인기는 단순히 음악 팬들 사이에서 머무르지 않고 전방위적으로 확산되며 다양한 산업에서 주목받고 있다. 특히 글로벌 브랜드들은 그의 독보적인 매력과 열정적인 이미지를 앞세워 소비자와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러브콜을 보내고 있다. 그가 모델로 활동 중인 유명 스포츠 브랜드는 에녹의 도전 정신과 끈기를 강조하는 캠페인을 통해 젊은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도전을 멈추지 않는 에너지라는 슬로건 아래 제작된 이 광고는 그의 무대 위 열정과 삶의 철학을 반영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이는 단순한 마케팅 이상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그를 브랜드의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뷰티 업계 역시 에녹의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 그가 가진 깨끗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는 젊은 층을 타겟으로 한 화장품 브랜드의 이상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다. 에녹이 광고에서 사용한 제품은 출시와 동시에 품절되는 사태를 빚었고 소셜미디어에서는 그의 광고 속 아이템을 찾으려는 팬들의 열기가 뜨겁다. 이처럼 에녹은 광고계에서도 음악 무대만큼이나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휘하고 있다. 브랜드들은 그의 이름을 통해 감성적인 메시지와 강력한 마케팅 효과를 동시에 얻고 있으며 그는 이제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시대를 상징하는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다. 에녹은 대회의 화려한 성공에 머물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확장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그는 이제 진짜 시작입니다. 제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되길 바랍니다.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싶어요. 라는 소신을 밝히며 음악에 담긴 깊은 메시지와 열정을 전할 준비를 하고 있다. 그가 준비 중인 새 앨범은 기존의 틀을 뛰어넘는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에녹만의 독창적 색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각 곡마다 다채로운 스타일과 깊은 감성이 담겨 있어 팬들은 물론 음악 전문가들까지 매료시킬 것으로 보인다. 에녹은 이러한 앨범을 통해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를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겠다는 포부를 드러내고 있다. 또한 그는 글로벌 투어를 준비하며 세계 각지의 팬들과 소통할 기회를 마련하고 있다. 무대에서 펼쳐질 그의 생생한 라이브 공연은 관객들에게 음악 이상의 특별한 순간을 선사할 것이다. 팬들은 이미 그의 투어 소식을 기대하며 그와 함께할 새로운 여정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처럼 에녹은 단순히 현재의 인기를 이어가는 것이 아니라 더 크고 넓은 음악적 꿈을 실현하기 위해 쉼없이 나아가고 있다. 그의 다음 발걸음은 대중들에게 또 한 번 감동과 영감을 전하며 그의 이름을 더 깊이 새기는 순간이 될 것이다. 에녹의 여정은 아직 첫 장에 불과하다. 그는 현재의 자리에서 안주하지 않고 음악과 예술을 통해 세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만들어내겠다는 굳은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가수를 넘어 그는 자신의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삶을 위로하고 영감을 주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는 팬들뿐만 아니라 브랜드와 음악 업계 전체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에녹은 대중의 기대를 짊어진 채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그가 전할 새로운 이야기는 이미 많은 사람들의 가슴속에 설렘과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에는 단순한 멜로디 이상의 힘이 담겨 있다. 감정을 울리는 가사와 강렬한 퍼포먼스는 에녹을 세대를 대표하는 예술가로 빛나게 한다. 그의 작품은 시간과 공간을 넘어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영원히 기억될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다가올 그의 여정은 그 자체로 하나의 서사시가 될 것이다. 지금까지의 성공이 시작에 불과하다는 점을 보여주는 에녹의 다음 걸음은 그가 그려가는 미래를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시대를 초월한 그의 매력과 음악은 계속해서 새로운 전설을 만들어갈 것이다.